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이번에 제가 우크라이나에 일억 원치 비트코인을 사서 보냈는데 누가 말로만 그렇게 떠드냐고 하셔서 인증을 했습니다. 다행히 비트코인이 올라서 제가 보낸 비트가 일억 원이 훌쩍 넘어서 기분도 좋네요. 이번에 기부는 저희 돈간지를 가지고 계신 홀더분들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차려준 밥상에 숟가락 정도 올린 것 같습니다. 돈간지 홀더분들은 자기가 우크라이나에 기부하셨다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브리핑 시작합니다. 달러 대비 러시아 루블의 가치가 급락하고 있습니다. 불과 팔 일 만에 삼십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유럽연합과 미국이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 러시아에 전례 없는 제재를 가했다는 소식은 이미 하락세를 타던 루블화의 가치에 채찍질을 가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줄이 무슨 줄인지 아시나요? 한국에서는 맛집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장면이지만 이건 식당을 가기 위해 선 줄이 아닙니다. 이 줄은 러시아 시민들이 현금을 인출하기 위해 에이티엠으로 몰려든 사람들이 만든 줄입니다. 이런 흑백 사진에서나 보던 뱅크런이 지금 러시아에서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 중앙은행은 달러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하락한 루블화를 안정시키기 위해 기준금리를 구 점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두 배 이상 인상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 경제 전문가이자 대외정책연구소에서 근무하는 막시밀리안 헤스는 지금 러시아의 상황을 두고 이미 본격적인 뱅크런이 진행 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또한 오늘 어제 오전부터 러시아 중앙은행이 자본 통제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자본 통제로 인해 러시아 보유 자산을 처분하겠다고 밝혔던 노르웨이의 막대한 연금기금은 기금을 외화로 팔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그는 러시아에서 일부 디폴트를 예상하고 있다며 이미 완전한 파산이 진행 중이며 그 과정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미국과 이유 지도자들이 발표한 제재는 이전에 부과된 제재보다 훨씬 더 가혹했습니다. 이번 제재에는 글로벌 스위프트 지불 시스템에서 여러 러시아 은행을 차단하고 러시아 항공기에 대한 이유 영공을 폐쇄하고 러시아 중앙은행의 거래를 동결하는 제재를 포함하였습니다. 스위스는 월요일 러시아 자산을 대상으로 하는 이유의 제재에 동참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역사적으로 스위스가 언제나 중립을 유지했다는 점에서 획기적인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제재의 영향은 불과 며칠 만에 저축과 급여의 가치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목격한 일반 러시아인이 가장 심하게 느낄 것입니다. 루블은 작년 이맘때부터 달러에 대해 급격히 하락했으며 분석가들은 앞으로 더 많은 고통이 있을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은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일월 이십사일의 저점에 비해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증가한 상황입니다.
일월 이십사일의 저점으로부터 고작 이 퍼센트 정도 회복된 상태를 보여주는 미국 나스닥 지수와 크게 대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지금 왜 오르는 걸까요? 템플턴 자산운용 어메이징 마켓 그룹의 마크 모비어스 회장은 최근 비트코인의 상승이 러시아인들이 암호화폐를 구매했기 때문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crypto 데이터 회사인 카이코에 따르면 침공이 시작된 목요일 이후 러시아 루블과 우크라이나 그리브냐의 중앙화 비트코인 거래소 거래가 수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프리미엄까지 붙어서 거래되고 있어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린 경로를 따라 상승하고 있습니다. 노란색 저항선이 위치한 사십오 점 팔 퍼센트 부근까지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일단 그 부분까지 간 이후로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하며 알트코인들이 대폭 상승하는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테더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 점유율을 나타내는 테더 dominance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락세가 강했던 시기에도 다행히 오 퍼센트 선을 돌파하지 않고 하락이 나와주고 있어요. 현재 빨간색 추세선에 걸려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시원하게 한 번 더 하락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제외 crypto 시가총액도 다시 결정적 저항선을 향해 접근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십일에는 저항선에 막혀서 하락이 나왔지만 이번에는 제대로 된 돌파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데이터죠. 나스닥 대비 비트코인 차트의 캔들이 이백 일 지수 이동 평균선 위로 올라섰습니다. 작년 칠월과 같은 흐름을 보여준다면 비트코인은 앞으로 한동안 더 큰 상승을 이어가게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우리의 비트코인 삼 위 거래 코봉남은 오늘 비트코인을 천오백 개 팔았습니다. 아, 코봉남이 왜 팔았을까요? 혹시 코봉남이 팔아서 불안한 분들이 계신가요? 코봉남의 매수 구간은 일월 사일부터 이월 사일까지였습니다. 일월 사일에 코봉남은 바닥을 형성한다고 판단하고 매수를 시작했지만 그의 판단과 달리 그 이후로도 두 차례나 더 깊은 하락이 발생했습니다. 그렇기에 빨간색 구간에서 코봉남이 매수한 물량은 저점이라고 판단하고 들어갔지만 오히려 손실을 주게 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일월 사일부터 일월 십구일까지 코봉남이 매수한 물량, 그리고 일월 일일에 매수한 여섯 개까지 포함시키면 빨간색 박스가 그려지는데요. 이 구간에 코봉남이 매수한 비트코인은 무려 삼천육백십사 개가 됩니다. 그 이후로의 하락에서 코봉남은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바로 파란색 구간에서의 매수인데요. 이 파란색 구간에서 코봉남이 매수한 비트코인은 몇 개일까요? 총 삼천백십사 개입니다. 이야, 우리의 코봉남 정말 트레이딩 잘하네요. 저점에서 잘 줍줍했죠? 이 내용을 종합해서 차트에 대입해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코봉남은 오늘 천오백 개를 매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코봉남이 지금 앞으로의 하락을 예상하고 매도한 것처럼 보이시나요? 만약 코봉남이 앞으로의 하락을 예상한다면 아래에서 준 삼천 개를 다 정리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그가 하방으로 갈 확률보단 상방의 확률을 높게 점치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코복남은 지금 단순히 트레이딩 관점에서 빨간색 구간에서의 오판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보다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백 일 이평선의 저항을 맞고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천오백 개만 일단 매도해서 저점에서 추매한 물량에 대한 일부 익절을 했지만 반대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천오백 개만 매도한 것입니다. 현재 코복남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수량은 약 십이만 오천육백십일 개입니다. 시장이 하락할 때 매수하고 상승할 때 매도하는 식의 부분 매수와 부분 매도를 지켜왔지만 큰 흐름 속에서는 계속 비트코인의 수량을 늘려가는 것이 코복남의 기본적인 접근법입니다. 여러분이 저점에서 매수한 물량이 있다면 코복남처럼 일부 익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제가 늘 말씀드리는 부분 매수와 부분 매도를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코복남의 매매 패턴입니다. 하지만 지금 코복남이 천오백 개를 팔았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복남은 여전히 십이만 오천육백십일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요즘 거시경제가 어지러워서 세상의 모든 돈을 복사하는 이 돈복남이가 기본적인 브리핑만 하니깐 그간 추천 코인들 많이 그리우셨죠? 저도 입이 근질근질했습니다. 코인을 추천한다고 무조건 매수하면 안 됩니다. 투자는 항상 제가 어떻게 하라 그랬죠? Do your own research! 항상 본인이 공부해야 한다는 거 백 번, 천 번 강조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이브에서 몇 번 말씀드렸던 말 중 이런 게 있었죠. 기술의 발전을 이룩하려면 기기 즉 디바이스의 발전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내용인데요. 휴대폰이 나와서 유튜브, 카카오 등 플랫폼 산업이 크게 성장한 것처럼요. 그럼 메타버스 세계가 발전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네, 당연히 어떤 형태가 될진 모르겠지만 메타 오큘러스나 구글의 구글 글래스 같은 기기의 성능 개선도 분명 필요한 부분입니다만 근원적인 부분인 기술 구현에 대해서도 생각해보죠. 메타나 구글이 메타버스에 실현할 아무리 좋은 기기를 개발해도 그 기술을 구현할 원천 기술이 부족하다면 아무 의미가 없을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고급 장비를 끼고 이런 게임을 하면 자괴감이 들지 않을까요? 물론 마인크래프트를 비하하려는 의도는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다만 이 정도는 돼야지 메타버스라고 하지 않을까요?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 소개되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 옴니버스인데요. 뭐 대략 이러한 기능을 가능케 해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는 뭐 개발자도 아니니까 자세한 내용을 알기는 힘든 게 사실입니다만 대략적으로 어떤 기술인지 알아보면 이 기술의 사용자들은 공유된 가상공간에서 반복되는 현업을 줄이고 복잡한 시각 디자인을 쉽게 가능하도록 도와 사실적 비주얼을 실시간으로 구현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뭔가 메타버스에 점점 더 현실로 다가오는 게 느껴지시나요? 아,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사실 오늘의 추천이 아닌 공부거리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한 빌드업 과정이었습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챘겠죠? 오늘의 공부 코인은 바로 디센트럴랜드와 더 샌드박스입니다. 최근 메타버스 세계로 뛰어든 대기업들에 대한 소식 아침 라이브에서 여러 번 다뤄드렸는데요. 그중 아디다스는 정말 공격적으로 메타버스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샌드박스 내 아디버스라는 아디다스 랜드를 만들기도 했고요.
NFT 프로젝트의 대장 비에이와이씨와 제휴를 맺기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럼 디센트럴랜드는 어떨까요? 세계 칠 위 은행 제이피모건은 디센트럴 내 오닉스 라운지라는 곳을 개설하면서 메타버스에 진출했습니다. 글로벌 기업 삼성전자도 디센트럴 내 메타버스 체험관을 열었고요. 이렇게 대기업들은 점점 메타버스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도 뒤처지면 안 되겠죠? 게다가 세계 일 위 투자 코인 리딩 업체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에 디센트럴랜드는 이미 포함되어 있고요. 샌드박스는 고려 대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샌드박스는 현재 지난 상승장 고점 대비 약 육십이 퍼센트가량 빠져있는 상태이고요. 디센트럴랜드는 약 오십사 퍼센트가 빠져있습니다. 만약 이번에 비트가 강력한 상승을 이뤄내고 자리를 지켜준다면 다음 알트코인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겁니다. NFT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 코인 중 대장격인 디센과 샌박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인사이트를 제공해드렸으니 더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보셔야 되겠죠? 앞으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펀더멘탈 분석 및 차트 분석도 자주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해두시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공식 텔레그램 주소 고정 댓글로 남겨두겠습니다. 돈복남의 다양한 브리핑을 듣고 싶으면 돈복남 텔레그램, 엔에프티에 대해 다양한 소식 듣고 싶으면 NFT 텔레그램방, 돈복남의 선물 트레이딩 브리핑 듣고 싶으면 선물 텔레그램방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